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 네, 이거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요청하셨던 영상이에요. 일전에 이 비슷한 컨텐츠가 하나 있긴 했었는데 조금 더 자료가 업데이트되고 디테일하게 자료를 제가 꾸며봤습니다. 보통 우리 택시들은 대폐차 하는 과정에서 통상 오 년 정도 차를 타면 대폐차를 하게 되고요. 평균 삼십만에서 사십만, 조금 많이 타시는 분들은 육십만, 뭐 칠십만 이렇게 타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나 법인 택시들은 삼 년 만에 육십만 이렇게 타고 차를 교환하게 되는데, 택시들이 차를 어떻게 오래 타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 전 영상을 통해서 많은 영상들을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내가 차를 삼십만, 사십만 킬로 탈 때까지 이 내연기관 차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어떻게 예방정비를 해야 되고 어떤 주기로 어떤 부품을 내가 딱딱 교환해주면 좋겠다라는 이 바이블 같은 생애 주기표가 있으면 여러분도 훨씬 더 일하시는데 걱정도 안 되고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이 주기표는 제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엑셀 표로 제가 배부를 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다운받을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 자료를, 어, 키로수별로도 해봤는데 키로수보다는 아무래도 부품별로 알고 있는 것이 편하고, 우리가 키로수로 해야 될 것들이 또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하나씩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인 시청자분들께서는 보통 차량을 많이 타면은 뭐 팔만, 구만, 뭐 십팔만, 십구만, 이십만 킬로까지도 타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올려드리는 주기보다 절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에서 교체를 해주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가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엔진 오일이죠. 엔진 오일은, 음, 결론이 그냥 딱 만 킬로 주기예요. 일만 킬로 주기로 갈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오만 킬로가 넘어가면서부터 엔진오일이 조금씩 줄어들거나 조금 셀 수가 있기 때문에 한 통 정도 여유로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씩 보충해주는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오일만 잘 교체를 해줘도 여러분 차를 오래 타는데 하등의 문제가 없습니다. 뭐 엔진 보링이나 오버홀 이런 것들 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에어컨 공기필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갈고 싶을 때 갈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요 필터를 사놓고 교체해줍니다. 뭐 항균 필터다 해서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쿠팡이나 이런 데서 사가지고 그냥 갈아주시면 됩니다. 교체 방법은 글로브 박스를 열어서 셀프로 교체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직접 교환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번엔 미션 오일인데요. 전 영상에서 미션 오일 교체하는 법, 그 다음에 미션 오일에는 어떤 것이 있으며 어떤 방식으로 교체해야 되는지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으니까 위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미션 오일의 핵심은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칠만 킬로미터 꼭 기억하셨다가 교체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의 성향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미션 오일 갈아보면 오일이 원래는 선홍색 핏빛 음, 색깔인데 갈 때 이렇게 오일이 나오는 걸 보면 오일이 시커매요. 정말 시커멓기 때문에 미션 오일은 꼭 갈아주셔야 되고요. 방식은 순환식하고 드레인식이 있는데 보통은 순환식으로 하게 됩니다. 조금 요걸 까탈스럽게 하시는 분은 드레인식으로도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부동액인데 어, 부동액은 뭐 계속 보충해 주다가 이십이나 이십오만 킬로미터에 한 번에 통째로 가는 방법을 쓰게 돼요. 요즘은 희석된 부동액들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부동액 보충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번엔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는 무교환해도 되지만 보통은 이제 브레이크가 딱딱하게 되면은 정비소 가서 브레이크 오일을 체크해 주게 되는데 이런 거 없이 그냥 아 브레이크 오일 갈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십오만에서 이십만 킬로 주기로 갈아줘도 됩니다. 저는 십칠만 킬로미터에 브레이크액을 갈았어요. 우리가 오일에 이 수분이 차게 되면 성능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건 정말 너무 무서운 결과를 발생을 할 거잖아요. 브레이크액에 수분이 차서, 그러니까 기포가 차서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는 현상을 베이퍼 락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예방 정비를 십오만에서 이십만 킬로미터 사이에 브레이크액을 갈아주게 됩니다. 브레이크액은 도트 쓰리와 도트 포가 있는데 포가 조금 더 비싸요. 비싼 이유는 비등점이 높기 때문인데, 사실은 조금 더 고급이긴 하나 뭐 도트 쓰리를 써야 되는지 포를 써야 되는지는 우리가 체감상으로는 크게 느낄 수가 없지만 이거를 어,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떤 약을 먹어요. 사실은 이게 효과가 미미하지 않았을 때, 하지만 우리가 이 약을 먹게 되면 심리적으로 어떻습니까? 굉장히 안정이 되고 어 이제 약 먹었으니까 나 괜찮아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어 나 건강해진 것 같은데, 효과가 좋아진 것 같은데, 이런 게 플라시보 효과거든요. 이 브레이크 오일 도트 쓰리와 도트 포 역시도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느낄 수는 없는 정도예요. 차량 브랜드에 따라서 도트 쓰리를 쓰세요, 도트 포를 쓰세요, 이런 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매뉴얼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르면 정비사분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자, 이번엔 브레이크 패드로 왔습니다. 보통 라이닝, 뭐 라이닝 패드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전륜차를 타게 되면 앞바퀴가 뒷바퀴보다는 조금 빨리 닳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는 육안으로 이렇게 보면은 보이는 차들도 있고 안 보이는 차들이 있는데, 제 차 같은 경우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육안으로 확인 후 교체를 하시면 되고, 보통은 이제 정품 패드를 많이들 갈게 되죠. B급들 같은 경우는 만 원 정도 저렴하긴 한데 뭔가 엄청 먼지가 많이 날리거나 휠에 막 시커멓게 묻어서 나오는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가격 차이 얼마 안 하니까 가급적이면은 정품으로 교환하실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뒷바퀴 같은 경우는 조금 훨씬 주기가 길게 되는데, 우리가 어, 이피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쓰는 차량들이 많아요. 오토 홀드 차량인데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래서 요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정비소에 가셔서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LPG 차량의 핵심인 연료 필터 얘기가 나오는데, LPG 차량 같은 경우는 연료 필터만 자주 갈아도 정말 출력에는 문제가 없고 차를 오래 타게 되거든요. 연료 필터 같은 경우는 한 칠만 킬로미터 정도마다 갈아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연료 필터하고 미션 오일하고 같은 주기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미션 오일 교체하러 가시면서 연료 필터까지 같이 갈아주시는 것이 가장 베스트겠죠. 자, 그리고 연료 필터는 여러분 두 개가 있는데, 차량 하부에 야자수 열매처럼 들어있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본배 트렁크 쪽에 있는 일 차 필터, 일렙 필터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하부에 있는 필터 두 번 갈 때 일렙 필터 한 번 가는 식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스 충전을 하게 될 때 유독 조금 충전이 느려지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때도 일 차 필터를 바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배터리로 왔습니다, 여러분. 배터리는 이 년에 한 번 교체를 해주시거나 십오만 킬로미터마다 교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교환할 때 이 뚜껑에다가 네임펜으로 교환 날짜를 써주면 정말 좋습니다. 따로 차계부를 쓰시는 분들은 차계부에 써도 되지만 어렵지 않아요. 교환하고 나서 검은색 매직으로 오늘 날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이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좋습니다. 보통 소나타도 그렇고 그랜저도 그렇고 팔십 암페어, 구십 암페어 두 종류가 있거든요. 냉각수 호스도 겨울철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특히 봄이 되면서 이 얼었던 것이 좀 녹으면서 어, 냉각수가 새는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발생을 하는데, 요것도 이제 낡거나 경화되면은 교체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부동액을 교체해주는 대략 이십만 킬로 인근에서 냉각수 호스까지 한번 싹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점화 플러그하고 점화 코일이 나오는데, 우리가 사 기통 같은 경우는 네 개고 당연히 육 기통이면 여섯 개가 있겠지만, 소나타 같은 경우는 현재 사 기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백금 플러그로 갈게 되고, 저는 십사만 킬로 주기가 가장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십사만 킬로의 점화 플러그 네 개를 갈았습니다. 제 차가 이제 곧 이십팔만 킬로가 되기 때문에 조만간 점화 플러그를 또 갈아야 되는데, 이거를 갈면서 제가 봤더니 점화 코일까지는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 이게 보통은 뭐 암수라고 하면은 여기서 막 출력 발열을 해가지고 폭발을 해서 안에서 이거를 도와주는 그런 장치잖아요. 그러니까 점화 플러그는 따라도 점화 코일은 조금 수명이 더 긴 느낌이다. 자, 그리고 점화 플러그하고 점화 코일이 중요한 이유는 내연기관차들이 시동하고 출력이 제대로 안 돼서 차가 덜덜덜덜 거린다거나 뭔가 좀 찐빠 현상이 나면은 가장 먼저 의심해 봐야 될 것이 이 점화 플러그하고 점화 코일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점화 플러그는 십사만 킬로미터 주기고 점화 코일은 십팔만 킬로미터 주기인데 보통은 십팔만 킬로미터보다 더 가도 돼요. 그래서 점화 플러그 두 번 가실 때 점화 코일은 한 번 가는 정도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께서 또 신경 써 주셔야 될 것이 이 스로틀 바디인데, 특히 이제 뭐 LPG 차량 같은 경우는 고온에도 잘 견디는 청정 연료다 보니까 스로틀 바디의 때가 그렇게 휘발유나 경유차보다는 많이 안 끼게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엑셀을 밟고 놓는 과정에서 이 스로틀 바디가 열리고 닫히고를 반복하게 되면 때가 낄 수가 있어요. 뭐 오일때라든지 카본 찌꺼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끼기 때문에 가끔 청소해 줘야 돼요. 이 위치가 스로틀 바디 위치가 엔진 부분에 있기 때문에 특히나 스로틀 바디는 어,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면 좋습니다. 사실은 셀프로도 하실 수 있는데 여기까지 이제 분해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클리너를 뿌려서 닦아내도 되지만, 그냥 음, 택시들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만 주면 스로틀 바디 청소해 주니까요. 굳이 셀프로 할 것까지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또 클리닝 해줘야 될 대상이 인젝터 클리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젝터 클리닝은 십오만 킬로미터 주기마다 해주면 되고요. 아니면은 우리 연료 첨가제, 불스땡샷이나 이런 것을 넣어도 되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도 택시복지 가면은 이삼만 원 내외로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인젝터 클리닝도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와이퍼로 왔는데, 와이퍼를 얘기하면서 제가 조금 이따가 유막 청소까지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같이 세트로 묶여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가 벌써 만 삼 년이 넘었는데 한 번도 이 와이퍼 대는 교체를 하지 않고 계속 날만 교체를 해줬는데, 날 같은 경우도 거의 일 년 이상 쓰는 느낌이에요. 보통은 뭐 삼, 사 개월 만에 간다라고 하지만 제가 유막 청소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해줘서 그런지 저는 지금 일 년 이상을 쓰고 있고, 이거 사실 얼마 안 하긴 해요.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어, 별로 수명이 다 됐다라는 느낌이 없어서 계속 쓰고 있긴 합니다. 야외 주차장에다가 두면 이게 고무가 어, 낡거나 삭거나 경화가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실내 주차장에다 주차를 해주시는 분들은 이게 그렇게 많이 경화되진 않는 느낌이다. 그래서 집에 여유분으로 여러 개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유막 청소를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유막 청소는 이 주에 한 번꼴로 꼭 해주는데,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이게 비가 올 때 유막 청소를 안 해주면 티가 나게 되어 있어요. 어, 비가 올 때 와이퍼를 닦아보면 이 기름때가 엄청 많이 껴있거든요. 매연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퐁퐁 물에다가 핸드 워시나 손소독제 있죠. 물하고 일정 비율로 섞은 다음에 분무기에 shake it shake it 해가지고 트렁크에다 실어놓고 비 오는 날 쫙 뿌려주고 어, 간식 하나 때리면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그냥 둡니다. 두고 나서 한번 싹 청소를 하면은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커피도 뿌려보고 치약도 해보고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이것이 가장 장땡이더라. 자, 그 다음에 타이어 위치 교환인데, 어, 제가 일, 이 년 차 때는 정말 타이어 위치 교환 너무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 타이어를 여러 번 교체를 하다 보니까 굳이 위치 교환 안 해도 돼요. 처음에 얼라이 잘 잡아놓고 그 다음에 고속 휠 밸런스만 잘 잡아놓으면 일 년 동안은 사실은 위치 교환 하지 않아도 어차피 일 년 만에 한 번씩 타이어 갈 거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더라. 뭐 X자로 한다, 앞뒤로 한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조금 연차가 쌓이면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가 보통 펑크가 나서 한 짝씩 이렇게 교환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꼭 고속 휠 밸런스로 어, 봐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타이어를 교환을 할 때 앞 타이어 두 개씩 교환하고 새 타이어를 뒤로 보내고 아니면 뒤 타이어를 앞으로 보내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새 타이어를 앞에다가 끼고 오래된 거는 앞 타이어는 두 개는 버리고 뒤로 보내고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거는 뭐 여러분의 성향에 맞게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겨울이 오기 전에 네 개를 한 번에 교환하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타이어 교환을 할 때 이제 휠 alignment는 꼭 봐주셔야 되는데, 이제 제 이전 영상을 보시면 휠 alignment 어떻게 했는지 정말 디테일하게 나와 있거든요. 꼭 한번 봐주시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장인도 장인인데 그래도 기계가 좋은 데서 하면은 어, 확실한 것 같아요. 최신식 장비가 있는 좋은 곳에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는 팬벨트, 베어링, 발전기 이런 아이들이 나오는데, 이런 걸 교체를 할 때 전체를 통으로 하기보다는 우리 택시인들 같은 경우는 부싱류들을 많이 부품류로서 교체를 하게 돼요. 이런 거를 교체하는 주기는 대략 이십에서 이십오만 킬로미터에서 미리미리 교체해 주는 것이 가장 확실한데, 발전기를 제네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발전기를 어, 고장을 미리 진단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내비게이션에 보면 상시 전압이 십사 점 오 볼트, 뭐 십사 점 사 볼트, 삼 볼트 요 정도에서 항상 유지를 하게 돼요. 그러면 발전기에는 일단 문제가 없는 거예요. 제네레다에는 문제가 없다. 자, 그런데 이제 발전기가 계속 전기를 이렇게 내주는 장치다 보니까 이 제네레다 브러쉬라는 것이 있는데, 요거를 또 미리 교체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약 이십오만 킬로미터에서 교체를 해줘야 된다. 저는 대략 이십만 킬로미터에서 교체를 해줬던 것 같아요. 베어링까지 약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음, 정도면 되고, 그 다음에 겉벨트나 팬벨트 등을 교환을 할 때는 이제 장력을 보게 되는데 겉으로만 이렇게 봐도 보입니다. 그래서 대략 이십만 킬로, 이십오만 킬로미터에 그냥 음, 갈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우리 발전기에서 주로 가는 부품은 발전기 레귤레이터와 뭐 브러쉬가 되는데, 제네레다 브러쉬를 가장 많이 교환해 주게 돼요. 발전기 레귤레이터 같은 경우는 일정한 출력 전압을 유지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고, 제네레다 발전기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게 일종의 전도체이기 때문에 이 전도체를 미리 교체를 해 줘야 됩니다. 발전기는 통상 통으로 갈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미리 부싱류, 뭐 레귤레이터라든지 브러쉬라든지 이런 것들을 교체해 주는 것이 이득이에요. 제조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타이밍 벨트 세트라고 해서 워터 펌프, 텐션 베어링, 아이들 베어링, 외부 벨트, 가스켓, 부동액까지 해서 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아무튼 제네레다 브러쉬는 브레이크 패드처럼 마모되는 장치이기 때문에 이십만이나 이십오만 킬로미터에서 여러분 꼭 미리 선제적으로 교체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디에이터, 팬, thermostat, water pump, 이 엔진에 열을 식혀주는 것과 관련 있는 장치들이 나옵니다. 일단 thermostat부터, thermostat이라는 것이 일단은 자동 온도 조절기예요. 그리고 보통 thermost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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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mostat 하는데 이게 영어로 thermostat이거든요. 보통은 복지정비에 가시면 약 십만 원에 이십만 킬로 정도에서 교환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이십만 킬로에 요거를 교체를 했어요. thermostat가 고장이 나면 이 엔진 과열 수온계가 고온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미리 우리 예방 정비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이 워터 펌프는 여러분 냉각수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수를 교체할 때 이 워터 펌프도 한번 점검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워터 펌프를 여는 순간 부동액이 다 빠지기 때문에 이 워터 펌프는 냉각수하고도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끔 이렇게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은 경우에는 뭐 에어컨, 가스, 냉매제라고 하는데 콤프 등을 점검해서 우리 서울 같은 경우는 장안평 인근에 가시면 요것만 또 전문으로 하는 상사들이 많이 있어요. 가서 교체를 하거나 점검을 받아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등 얘기가 나오는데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잔 전조등을 직접 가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일하다가 그런 것들이 너무 스트레스여서 브라비오 엘이디라는 전조등을 갈았고, 요거 시중 엘이디가 합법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 주시는 곳에서 대략 한 십오만 원 선에서 교체를 하는 곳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나 요 최근 차량들은 요, 요 공간이 굉장히 좁아서 손을 넣어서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셀프로 하시면 이거 뭐 등 하나에 천 원, 이천 원 밖에 안 하긴 해요. 굉장히 저렴하긴 한데 그냥 이게 귀찮으니까 <laughs> 요거 하면은 또 뭐 이, 삼 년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거다 결국에는. 이제는 차량 부조화하고 찐빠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 정식 용어는 아니고 일본어하고도 굉장히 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차가 덜덜덜덜 떨리거나 부조화가 나게 되면 일단은 확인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는데 아까 언급한 점화 플러그나 점화 코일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의심해 볼 것이 이제 엔진 미미하고 미션 미미 이런 것들이에요. 차량 부조화나 찐빠가 있으면 정비소에 가서 스캐너를 물려보면 아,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니까 그래도 우리가 점화 플러그하고 점화 코일이나 점화 배선 이런 점화 계통을 일 차적으로 의심을 좀 해봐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차가 조금 떨리면 엔진 미미나 미션 미미가 문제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미미가 사실 일본어예요. 그래서 마운트가 영어거든요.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인데 마운트가 영어로 고정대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 엔진이 이렇게 떨리잖아요. 그래서 엔진하고 미션하고 이렇게 떨림이 있게 되면 그 사이에 있는 이 마운트가 이 떨림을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계속 떨리다 보면 계속 고무가 이렇게 미미가 줄어들기 때문에 요거를 교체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부싱류를 가게 돼요. 택시들은 이거 전체적으로 다 갈지 않고 부싱류만 미리미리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에서 엔진 미미나 미션 미미, 부싱류를 교체를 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삼 대 미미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센터 미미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체 소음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한 삼십만 킬로미터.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뭐 찌그덕찌그덕 되는 소리는 나지 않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고무 부싱이나 쇼바 등 전반적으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너무 오래되면 미미 마운트가 또 주저앉을 수 있, 있으니까 아무튼 이 미미는 그냥 조금 쫀득하게 해준다. 그 사이의 간격을 뭔가 이제 굉장히 완충작용을 해주는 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빨리 갈긴 했는데 어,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에 이제 딱딱 소, 나는 사각사각 나는 소리가 있어서 오무기어라고 하는 웜기어, 활대, 활대 링크, 이거 뭐 stabilizer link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좀 교체를 했고, 사실은 조금 일찍 한 면도 없지 않았는데 어, 그래도 덕분인지 아직까지는 하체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하체가 소나타보다도 조금 약한 특징이 있어서 우리 로가다이라고 하는데 <laughs> 로가다이 lower arm이에요. Lower arm이라는 건데 그것도 이제 전체를 다 갈지 않고 부싱류를 교환을 하게 되면 대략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뭐 좌측도 있고 우측도 있으니까 교환을 하게 됩니다. 로가다이를 교환하게 되면 alignment까지 해줘야 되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등속 조인트인데, 이 등속 조인트는 우리가 오일을 갈 때 이렇게 보면 하부의 등속 조인트 쪽에 구리스 누수가 터졌는지를 꼭 봐줘야 돼요. 여기 이제 오일들이 터져 나오기 시작하면 등속 조인트 쪽에 있는 이제 고무 부싱이나 이런 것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정비사분들이 <laughs> 싫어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택시들은 이런 걸 너무나도 오래된 기사님들은 빠꼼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택시들이 거래하는 어, 택시복지나 이런 데서는 다 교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엔진오일 교환할 때 이렇게 밑바닥을 이렇게 보면 자바라 같은 고무주름이 있거든요. 이 고무가 찢어져서 구리스가 새면은 이 등속 조인트로 이렇게 어, 오일들이 흘러나오는, 구리스가 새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고무를 교체했는데도 계속 뭐가 소리 난다 그러면은 이제 등속 조인트 전체를 교체해 줘야 됩니다. 고무망 부싱류로 가는 거는 대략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선이고, 이 전체 부품을 가는 거는 대략 이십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삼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또 신경 써야 될 것이 이 산소 센서인데, 대략 삼십만에서 삼십오만 킬로미터에 얘를 손 봐줘야 되는데, 산소 센서를 교체를 안 해주면 일단은 시동이 굉장히 좀 안 걸리고 출력도 떨어지고 연비도 떨어져요. 산소 센터, 센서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약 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 특히 이 두 번째 것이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어서 굉장히 고착화되고 뜯어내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정비사들이 꺼려 한다고는 하나 하지만 택시들이 거래하는 데에서는 어, 빠꼬미 아저씨들이기 때문에 이걸 다 잘 해줍니다. 가시면은 갈 수가 있고요. 오래 안 갈고 그러면 센서가 엔진에 고착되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흡기 매니폴드 전체를 갈아야 되는 최악수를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 산소 센서도 요 삼십만 대에서는 조금 가장 의심해 봐야 될 아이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택시로서는 이십만 킬로미터가 어떤 택시의 분기점이에요. 삼십만 킬로미터는 또 다른 분기점이고, 그래서 이십만 킬로미터 언저리에서 해줘야 될 것들이 정말 많다. 부동액도 그렇고 서머스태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제네레다 브러쉬, 라디에타, 상하호스, 스로틀바디 청소 등 여러 가지들을 잘 미리미리 해놓으면 삼십만, 사십만까지도 무리 없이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택시들이 보통 대폐차를 오 년, 뭐 칠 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대폐차가 가장 좋은 키로수는 삼십만 킬로미터대예요. 어, 본인이 예를 들어서 뭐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만 뛸 수도 있고, 택시임에도 뭐 오만 킬로미터를 뛸 수도 있고 십만 킬로미터, 십오만 킬로미터 뛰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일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 차를 어떻게 교체해야 되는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삼십만 킬로미터대 차를 교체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차가 삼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거는 이제 어디서 터져도 모-, 터질지 모르는 것들을 핵폭탄을 안고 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 차가 만약에 가다가 고속도로나 내부순환도로 이런 진짜 세, 차들이 쌩쌩 달리는 데서 차가 섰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고속도로는 그래도 나아요. 어, 중간에 풀숲이나 이렇게 갓길로 빠져버리면 되는데, 특히 내부순환도로, 내부순환도로나 이런 뭐 일 호 터널 이런 데서 차가 서버리면 우리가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승객까지 탔다라고 생각이 든다? 너무 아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특히나 택시들은 예방정비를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그것이 여러분의 안전과 우리 승객분들의 안전까지도 고려해야 되는 이런 책임 있는 우리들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늘 제 채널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이영민의 개인택시였습니다. 열 명에 가까운 직원들, 젊은 감각의 직원들까지 있습니다. 늘 친절과 웃음이 있는 이곳, 아빠와 아들이 이 대째 운영해서 더 믿을 만한 곳, 넉넉한 자본금을 보유한 곳, 개인택시의 모든 것, 개인택시 양수양도는 역시 현대택시미터. 김민호 부장 공일공 삼구공이 오팔오오.